비트박스 하나 주세요.
박치기 박치기 지치 박치기 치기 박치기.
아, 내 박자 속에서
엉망진창이 된 비트박스.
박치기 지기 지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
잠깐만, 뭐 원래 이런 애들이 아닌데.
아, 영복이 진짜 얼굴 진짜. 야.
돼지에?
네, 자기소개를 하고 계신 창빈 군이십니다. 그래서 머리 수정을 바꿨고요.
아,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
승민아, 나 너무 귀여운 것 같아.
오늘 나 되게 널디하다.
형 원래 널디.
컨디션이 좋아요? 제가 좋아요? 당연히 컨디션이 좋죠. 그걸 말이라고 합니까?
퍼센테이지가 있어요. 토끼 99%.
양심이 없네.
진짜. 아니야, 지나갔어, 지나갔어. 왼쪽, 왼쪽, 왼쪽. 인이어를 꺼내라고.
I will kill this track.
아니야, 지나갔어, 지나갔어. 왼쪽, 왼쪽, 왼쪽. 인이어를 꺼내라고.
내일 뭐 하는 날이에요?
나 내일 기말고사인데.
네. 보험사 보험 불러 보험. 아, 차 막히다 빨리 얘기해. 여보세요. 영식이냐? 다음부터 똑바로 하지 알겠어? 저기요. 네.
혹시 숙소에서 어느 정도 나체로 계시는 거예요?
아담과 이브.
안돼 안돼 야.
아담과 이브 뭐야?
숙소는 또 편하니까. 그리고 멤버들도 편하고 그러니까.
저희 눈도 배려해 주세요.
맞아요. 형 태어날 때 그대로의 모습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
아니, 그건
나 갓 태어난 줄 알았어.
약간 신생아 같은 매력을 가지고 계시네요.
신세경이요?
신생아.
신생활.
와, 진짜 가까웠어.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빈 씨가 만약 하기 싫은 일이 있다면 어떻게 하나요?
네,
예를 들어 네.
저는 설거지를 제 것만 해요.
네.
아무리 싱크대에 많은 양이 있더라도 그 제 것만 합니다. 그리고 하기 싫은 일이 있다. 전 억지로 하지 않습니다.
Yes.
네, 하기 싫은 일이 있으면은 어떻게든 안 하려고 노력합니다.
멋있습니다.
김승민이요.
실버 리트리버.
오른쪽부터 어디부터 해요?
그러니까 턱이 왼쪽으로 가야 되고 머리 중앙이 오른쪽으로 가서 처음 시작해서 하나 둘 <laughs> 이렇게 해야 돼요. 하나 둘 퇴, 퇴, 퇴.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.
어려운데.
디테일은 이렇게 해야 돼요. 자.
나는 여기다. 도망가! 도망가! 동생들이 형을 기다리고 있었네. 동생들밖에 없네 여기.
이거 직접 운행해야 되니까.
나한테 자신감을 좀 심어주고 위로가 되는.
아, 한이가.
한이가 그런 친구.
한 씨의 생각이 깊어진다.
아, 그러니까 내가 형의 바닥이 되어준다는 거지.
우리 현진이는 한 가지에 열중하면 정말 열심히 잘하는 아이입니다.
이제야 훈훈한 분위기.
한이는
아까 얘기했잖아.
아까 얘기했고 용복이, 우리 용복이는 아까 길게 얘기했어. 길게 얘기했어.
나 레드카펫에서.
아, 길게 얘기했어.
야, 중요한 역할이야.
그래.
레드카펫 얼마나 좋은데.
누구야? 누구야?
누구야?
필릭스, it's your head. Oh my god.
아무튼 저 사냥꾼이에요. 약간 멤버들이 이제 우리 이제 멤버들이 이제 색마다 다르잖아. 맛도 다르겠지?
맛이요? 아.
오케이.
혹시 아침 드셨어요? 네. 아, 저 오늘 아침 짜장면 먹고 왔거든요. 아니, 너무 맛있더라고요. 짜장면 좋아하세요? 아니요, 짬뽕. 아, 짬뽕 좋아하세요? 아, 아쉽네. 나중에 제가 그 짜장면 진짜 잘 아는 데 있거든요. 네. 네, 가 나중에. 네. 저 도와드릴까요?
아니, 놓으세요.
도와드릴게요. 괜찮아요.
괜찮아요. 아, 네.
뭐 할 만한 거 뭐 있을까?
할 만한 거? 처음부터 끝까지 물구나무 서서 좀. 또 눈 확대, 눈 확대. 저거 살기 가득한 눈 저거.
뭔 소리야? 이렇게 애정 가득한 눈이 어디 있다고.
시리야, 비트박스 해줘.
과연?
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
단호한
부르지 마. 내 거야.
오, 비트박스 해줘.
창빈 씨도 그녀를 소환하는데.
비트박스 잘하려면 두 가지만 기억하라고 했어요. 북치기, 박치기.
뭐야, 왜 이렇게 잘해?
여러분! 빅스비예요!
야, 왜 이렇게 잘해?
야, 너 임마 뭐해 임마! 시리야.
このアイデアを出したハンさんから。
はい。
Me?
Yes. I love you. 愛してる。めっちゃ大好き。大好きだよ。
오케이. 아, 오케이.
ステイいや、みんなすごいいいじゃない。
아, 야, 이거 잘했는데?
뭐, 아, 뭐. 아, 완전. 저 이제 4년 차잖아요.
애교 정도는 누워서
愛嬌ぐらいはクリア したから一つ目のヒントをお願いします。
자, 첫 번째 힌트 보여주세요.
오호.